오늘은 스가랴서 십이 장을 읽었습니다. 자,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구원받을 그 예루살렘에 대한 얘기로 어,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예루살렘, 유다 모두 포함되죠. 예, 예, 전하시는 말씀이에요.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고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예, 여기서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그 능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 하늘을 펴고 땅에 터를 세우시고 모든 것을 만든 인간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중심을 다 알고 계시는 심령을 지으시니, 그러니까 모든 생사화복과 인류에 나아갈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어, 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이 없다. 완전히 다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그렇죠? 예루살렘이 취하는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된대요. 이 취한다라면 예루살렘만 생각하면 그냥 어지러운 거지. 예루살렘만 생각하면, 이스라엘 생각하면 어지러운 거예요. 이게 오늘날도 보니까 온 세계가 이스라엘 때문에 몸살 앓는 것도 뭐 적지 않아요. 예, 하여튼 생각하면 어지러운 거지. 자, 그렇게 만드신다고 그랬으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오늘날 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생각만 하면 어지러워요. 예, 중동의 모든 나라들이 전부 다 어지러워. 예, 그래서 취하게 하는 잔이 된대요. 예, 예루살렘을 생각하면 취해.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이 예루살렘 에워싸고, 그래서 예루살렘을 갖다 없애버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 모든 민족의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으리라. 그렇죠? 예, 이렇게 예루살렘이 막 생각하면 그냥 어지럽고, 이놈 예루살렘을 갖다가 저 지중해다 갖다 집어 던졌으면 좋겠는데 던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무거워서. 이게 너무 무거운 거예요. 이게 무거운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팔레스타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전부 뭐 이란, 이락 할 것도 팔레스타인, 뭐 지금 뭐 하마스, 뭐 이 사람들이 다 뭐예요. 이스라엘 싹 없어졌으면 좋겠지. 예, 다 갖다 이제 저 지중해 바다에다 다 집어넣어 버렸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게 무거운 돌이야. 무거운 돌. 이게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왜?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는데 그 어떻게 뭐 자기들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거운 돌이 되게 해. 그러니까 그들이 예루살렘을 생각하면 머리가 아픈 거예요. 골치가 아파. 이게 어지러운 거예요. 취하는 돌이 되게 한다. 이게 우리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면 강한 자가 되는 거예요. 강한 자가 돼서 아무리 세상 사람이 흔들고 흔들고 헌다 할지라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 붙들고 계시는데 인간이 어떻게 하겠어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들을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그죠? 자, 그날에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것인데, 몰려들어요. 뭐, 뭐 과거에도 그랬지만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하여튼 이스라엘 갖다 멸하려고 무척 애를 쓰지만 애를 쓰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네. 그들이 타고 온 말들이 다 놀라 펄쩍펄쩍 뛰고 난리가 나네. 아무리 그들이 무기를 가지고 신무기를 가지고 와서 덤벼들어도 그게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탄자를 미쳐서 미치게 만들어 버리니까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자기들끼리 분쟁하고, 이 사람들은 왜 싸워야 하는지도 몰라요. 사실은 하마스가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는데 하마스 그, 그 친구들이 다스리기 전에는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굉장히 공존하면서 이스라엘은 그들을 위해서 많은 프로젝트를 만들어 놨어요. 지중해 바다의 그 아름다운 지역에 살고 있기 때문에 거기 관광벨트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담수화를 만들고, 그래서 모든 세계 사람이 다 몰려와서 그들 잘 살도록 할 수 있도록 다 그걸 하려고 계획을 다 짜놨는데, 아, 이거 하마스가 와가지고 지네들이 지도자가 되더니 이스라엘 몰아내라, 이스라엘 쫓아내라. 그래서 이스라엘 다 돌아갔잖아요. 돌아가고 나니까 이제는 이스라엘 죽여라, 죽여라, 죽여라고 하루에 뭐 오천 발의 미사일을 쏴댔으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뭐, 뭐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이 거리가 멀거나 그렇다면 또 그렇다 하지만 이 다 하나 쏴놓고서 그래놓고서 그러니까 몰아치네. 이웃집이거든. 이웃집에다 대고 미사일을 오천 마리나 쏴댔으니, 그리고 와가지고는 쳐들어와가지고 어, 기관총 막 난사하고 사람들 막 잡아가고 이 짓들을 했잖아요. 그래놓고서 지네들이 지금 당하니까 아, 세상에나 난리, 이스라엘이 우리를 이렇게 공격했다고, 이스라엘 사람이 이렇게 했다고. 그리고 지네들은 다 어디 가서 숨었냐? 병원 병원 지하실에 가서 다 숨어가지고 병원을 공격하지 못하게 만들고, 병원을 공격하니까 환자들 다 죽었다고 난리를 치고 이 짓을 하잖아요. 이 사람들 다 미쳐버렸어, 미쳤어. 예, 예, 다 눈이 멀었어.
그렇지만 하나님 어떻게 했는데요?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예, 유다의 이 장관들이 막 하나님을 힘을 얻어요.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예, 자, 그들이 에워싸고 갔다가 이스라엘 갔다가 다 갖다가 지중해에 집어넣으려고 아무리 애써도 그게 돌이 무거워. 안 돼. 그리고 그 지도자들은 막 그냥 뭐 같으냐, 이 곡식단 사이에 화로 같아요. 화로. 예? 그러니 어때요? 뭐 빼짝 마른 곡식단은 빼짝 말려 있는 거잖아요. 거기 화로가 그 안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다 불살라지는 거지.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그들이 그 좌우에 산 모든 민족을 다 불살라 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하마스 완전히 쓸어버리겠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쓸어버리겠다고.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국, 그렇게 해도 예루살렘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 본국에 살게 될 거예요. 예? 아무리 그들이 애를 써도 이스라엘은 끝도 없이 살게 된다는 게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유다의 장막을 하나님 구원해서 이렇게 넘치게 하는데, 자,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 주민의 영광이 어? 과거에 다윗의 집 얼마나 영화롭고 솔로몬 시대에 그가 화려했어요. 그때보다 더 영화롭게 더 좋게 하나님이 그 땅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가 세상에 막 그냥 우겨쌈을 당하고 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 지켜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곡식단의 화로 같아. 내가 그런 능력 있고 힘 있는 자가 되는 건데 하나님을 제대로 의지하지 않으니까 세상에 당하고 그냥 주변에 당하고 모든 것에 당해가지고 밤낮 절절 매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로 의지하고 주님만을 부르, 의지하면 하나님이 그 주변에 돕는 자를 도와가지고 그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능력을 주시고 소망을 주고 꿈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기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아무리 그냥 나를 갖다 해치려고 해도 내가 무거운 돌이 되니까 꼼짝 못하는 거야. 그걸 갖다 들으려고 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자기가 당하는 거예요. 오히려 다쳐. 예, 이게 그 돌은 만지면 안 돼요.
어, 모든 민족의 무거운 돌이 되게, 예, 되게 만들 하기 때문에 그것을 드는 모든 자가 크게 상한대. 들었다 하면은 뭐 안 되니까 그냥 제발등 찍는 거지 뭐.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어, 들, 들, 들으려고 하기만 안 돼. 우리 오늘 우리 믿는 성들 맞아요. 하나님 제대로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갖다 해치려고 하는 모든 사람을 해, 을 망하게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 이런 용기를 가져야 돼. 그러니까 다윗이 이 골리앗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돕는다는 믿음이 있었으니까 된단 말이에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굳세고 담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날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이게 항상 보호하신다 그러지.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 사자처럼 덤비들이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예, 이긴단 말이에요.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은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힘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신단 말이에요. 예, 이 다윗은 조그만 사람, 뭐 그냥 소년이에요. 골리앗이 있어요. 그 앞에서 설 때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런데 물맷돌을 들고 확 돌리는데 어떤 분이 그냥 그 문제를 고 기도하는 건데 환상을 보니까 물맷돌을 다윗이 막 돌리고 있는데요. 그 뒤에서 천사들이 여럿이 서가지고 같이 돌리더라는, 같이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다윗이 촥 물맷돌이 날아가는데 천사들이 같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구멍이 뻥 뚫려가지고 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예? 천사들이 뒤에서 같이 돕는단 말이지. 오늘 우리는 내가 있는 것 같아도 혼자 있는 것 같아도 아니란 말이에요. 누가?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붙들어주고 하나님의 천군천사로 옹위하시고 지켜주신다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가야지 그냥 주춤주춤하고 그러면 안 되고 이 세상 것 잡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자꾸이 들어가면 안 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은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하나님이 멸하시기를 힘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예, 십 절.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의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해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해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해 통곡하듯 하리로다. 예, 이제 그들이 깨어나야 돼. 그들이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른다고 그랬는데 그 알지 못하는 나라가 와서 이들을 일깨워줘서 너희들이 찌른 그 예수가 바로 메시아였고 구원자였고 이 땅을 건지러 구원하러 오셨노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뒤늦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주변의 모든 나라가 공격하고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 그들이 깨달은 게 뭐냐?
예수님이 우리의 메시아였구나. 그분이 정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구나. 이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떻게 그래서 깨닫고 나니까 그냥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잘못했다고 애통하며 울고 통곡하기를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여기 독자를 위해서 애통하되 독자가 죽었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애통하면 뭐 그냥 창자가 끊어질 것 같잖아. 그 애통, 그런 애통. 장자가 죽었다. 그런 그 애통, 그런 애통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절절하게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고 애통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큰 애통이 예루살렘에 이루어져요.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니 므깃도 골짜기와 하다드림몬에 있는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예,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 족속이 따로, 각 지파별로 막 다 따로 하는 거예요. 아내들이 따로고 나단 족속이 따로, 그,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레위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고 시므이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고 모든 남은 족속들이 각기 따로 하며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더라. 예, 뭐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뭉쳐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도 기가 막 넘으니까 그냥 어, 부부가 다 떨어져서 같이 막 그냥 지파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은 지파들끼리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회하는데 너무 기가 막히니까 어? 뭐 어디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잘못했다고 자기 가슴을 찢고 통곡하고 애통하는 그런 애통함이 예루살렘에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 바로 그거예요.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진실로 회개하고 정말 애통하고 콧물 눈물 써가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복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붙들어 주신단 말이에요. 예? 거기서 진짜 거듭남 있는 거잖아. 그렇죠? 민노라가면서 이런 애통이 없고 이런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한 회개가 없다면 건성이지 뭐. 하나님은 뭐 학문적으로 세상에 뭐 어? 지식 같은 것뿐이 지식으로 예수 믿는 게 아니잖아. 그렇잖아요. 주님과의 만남이지. 주님과의 만남. 정말 내가 잘못했구나. 이걸 깨달음이죠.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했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어려움과 고난을 당한다는 사실을 절실히 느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참 우리 자신을 쪼개는 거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모든 제물들은 통째로 안 바치는 거예요. 전부 다 어때? 각을 따야 돼. 다 쪼개서 하나님 앞에 드리듯이 오늘 우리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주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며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잘못했습니다. 이런 죄를 졌습니다. 이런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가슴을 두드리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내가 오늘 우린 그렇게 내가 잘못해서 <clears throat> 땅이 <clears throat> 사람이 악하고 잘못하면 땅에 그 거민을 내쫓아버린다 그랬어요. 왜 나를 갖다 이렇게 존, 존재하지 못하게 세상의 환경의 모든 조건들이 자꾸 나를 갖다 괴롭히는가? 예, 내가 아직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거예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면 어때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요, 하나님 지금까지 계속 지켜주는데도 안 믿고 안 듣으니까 계속 환난 당하는 거지, 환난 당하는 거죠. 언제까지 터져서 깨달을 때까지, 깨달을 때까지. 그러니까 여기 봐요. 이게 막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와서 막 그냥 공격을 하고 뭐 집어던져, 지중해 다 집어던진다. 근데 하나님이 꽉 붙잡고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니. 근데 이들이 아니 왜 우리한테 이런 고난이 오냐고, 밤낮 이런 일이 당해야 되냐고 밤낮 이럴 때 이들이 알지 못하는 나라가 와가지고 그들을 깨우치게, 아 그래서 그렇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그 메시아를 우리가 깨닫지 못했구나. 예? 그걸 알고 나고 보니까 이게 서러운 거야. 이게 너무 고통스러우고 괴로운 거야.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하고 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 말이죠. 오늘 우리가 똑같은 게 우리 개인도 우리 개인도 여러 가지 환난 당하고 시련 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에 왜 나한테 이게 팔자가 이 모양이고 이, 이 꼴로 살아야 되냐고 이렇게 따지다가 우리는 누구를 만나? 예수님 만나야 된다고. 만나서 보니까 만나서 보니까 주님이 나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내가 제대로 믿지 못했고 제대로 하나님하고 서지도 못했고 내가 내 죄를 감추느라고 그냥 이렇게 뭐 했고 내 뜻대로 내 멋대로 살았던 모든 것을 생각해 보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고 안타까우니 하나님을 통곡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면 하나님 어때요? 그를 다 씻어주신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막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니까 십삼 장에 가봐요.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있고 위에 열리진다. 하나님이 다 씻어주신다니까. 정결케 하는 깨끗한 역사가 일어나면 어때요? 그러면 주님께서 품어주시는 거예요. 다 품어주시고 우리를 덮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지금 더러워도 하나님이 덮어주셨는데 우리가 정결해지면 어떡하겠어요? 주님께 꽉 붙잡아 주실 것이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할 것입니다. 예, 이, 이 스가랴 선지자가 이렇게 정말 간곡하게 얘기해. 예루살렘 성전만 건축하면 되는 줄 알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예? 예, 하나님이 하나님을 바로 알라. 성전을 지었으니까 이제 됐다? 아니요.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지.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다면 아무리 아름다운 성전을 짓는들 무슨 소용이냐만 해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걸 모르니까 나중에 예수님 때 어떻게 됐어요? 장사하는 집을 만들고 강도의 토굴을 만들고 못된 짓은 다 거기서 죄는 거기 다 있었잖아. 예? 하나님을 못 만나니까 그 아름다운 성전이 죄의 소굴, 강도의 소굴로 변하더라고요. 예? 그것이 아니라 내 안에 진정한 변화가 이루어질 때 내 안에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어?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온전히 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알고 그리고 하나님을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십이 장 일 절에 분명히 그렇게 말씀을 시작해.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가라사대. 나를 지으시니가 가라사대. 내 마음과 내 심령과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 이 말씀을 바로 들은 사람, 복 있는 사람. 예, 그래서 이러한 애통하고 회개하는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